빠다밥이 뭐지, 근데?
그거 간장 버터밥 같은 거죠?
네, 맞아요.
오, 언니 빠다밥 같은 거 잘 만들잖아.
응, 맞아. 막 만드는 거 알지?
막 만드는 거.
<laughs> 야.
여기 혜인이 언니가 잘 만드는 거 파네요. 빠다밥. 막 만드는 빠다밥.
막 그리고 막 약간 대충대충 하지만 그 손맛이 있거든요.
약간 다 넣은 거.
그렇게 비벼졌을 때 나오는 그 환상적인 맛. 제가 좀 잘하죠.
아, 맞아요.
<laughs>
이 와중에 고기가 왔어요.
와, 두둔 두둔 나이스.
칭찬하는 와중에 나이스 타이밍.
나이스 타이밍.
그럼 칭찬은 잠시 미뤄둘까? <laughs>
<laughs> 좋아.
와, 맛있.
이거 저쪽에 치워.
이거는 뭐예요?
이건 갈매기살입니다.
갈매기살. 이번에 갈매기살이야.
갈매기살이 근데 왜 갈매기살이야? 난 이거 항상 궁금했어.
나는 그렇게 들었었는데 갈매기 모양하고 닮아서 그 붙어있는 살의 모양이 갈매기 모양 같아서 갈매기살이라고. 그 붙어있는 살의 모양이 갈매기 모양 같아서 갈매기살이라고. 모르겠어. 어때?
먹어봐.
맛있어?
대박이다, 육즙.
대박이야?
맛있어? 방금 소금만 얹어서 먹었거든요?
갈매기살이.
여기 삼겹살 와 있어.
빠다방 어디로 드릴까요?
빠다방? 여기 다 이렇게 가운데로.
네, 여기 가운데로.
가운데 두면 잘 알았어.
뭐야?
우와! 이거 진짜 어릴 때 먹던 거다.
진짜 버터밥이네?
맛있겠다. 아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이거 혜인이 언니가 해야죠. <laughs> 이거 혜인이 언니가 해야죠.
나 지금 심장이 바운스한다, 진짜.
밥이?
이거 간장 양념 해가지고 김에 싸 먹으면 돼.
빠다 비비신 다음에요. 김에 싸서 간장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.
오.
비벼줄게. 너무 짜지 않게 할게. 김에 싸 먹을 거니까.
좋아요.
비벼서 먹는 거라. 아, 이게 버터, 치즈 버터인가? 이거, 아, oh my god, oh my god, 어떡해.
<gasps> 대박이야.
와. 아, 어떡하지? 이거 진짜. 대박이지? 와, 이거는 진짜 혁명이야. 이거 냄새 맡아봐.
봐봐, 봐봐. 우와!
아니, 냄새 맡아봐, 진짜. 아니라고.
나 궁금해.
진짜 혁명 아니라고.
이거 진짜 어릴 때 집에서 먹던 거다.
이거 식빵 구울 때 그 나는 냄새. 와!
와.
속삭여줘 보이. 넌 당황해서 oops, 난 짜릿해서 oops. 늘 장난스런 아이처럼 괴롭히고 oops.
유정 언니랑 나눠 먹어. 어때?
아, 먹어봐. 이거 빨리 먹어봐. 먹어봐. 완전 고소하고.
아, 뭐 먼저 먹어야 돼. 너무 많아가지고.
자, 와, 저건 진짜 대박이다.
진정을 합시다.
아, 맛있어. 어떡해.
갈비살은 뭐?
김에다가 밥 싸서 고기 얹어서 와사비 얹어서 먹으면
진짜 잘 안 먹어.
이거는 그냥 먹어야겠다.
밥이 버터잖아요. 근데 버터 향에 고기가 이렇게 스며들면서 위에 겨자가 느끼한 걸 잡아줘. 그러면서 싹 스며들어요. 이제 여기서 백김치를 한 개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.
혀끝 위로 감긴 네 이름 녹아내리는 잼.
밝게 물든 맘을 바꿔놔. 넌 마치 알록달록 별사탕 같아.
손대면 달수록 맛보면 볼수록 못 참아 하는 큰 네 맘. 살짝 너 몰래 훔쳐 달아날까.
우리 각자 자기 팁으로 하나씩 줘볼까요?
그래?
자기 입맛으로.
내 입맛.
나는 솔빈이한테 줬는데 어떻게 했냐면 백김치에다가 갈비살을 넣고 와사비랑 식여자를 같이 넣었거든? 난 이게 제일 맛있어.
제가 처음에 싸먹었던 느낌과는 달리 체온이 느껴지는 맛이 있어요.
아, 그래?
맞닿았어요.
<laughs> 와사비랑 식여자의 그 조합이랄까?
맞닿았어요. 저는 김과
김 좀 신박한데요?
요 쌈무와 삼겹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맨 왼쪽.
여기? 이거? 이거?
이거래.
오케이. 자, 마늘도 올렸습니다. 저는 콩나물에 있는 콩나물이 아닌 부추를 넣겠습니다.
아, 오케이.
와사비를 살짝쿵.
와사비 좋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언니 목자 조심해요.
뭐 삼겹살이랑 삼겹살 육즙이 진짜 많아요. 육즙이 진짜 많은데 와사비가 이렇게 감싸면서 근데 마지막에 김을 이게 김이 넣은 게 되게 신박한 것 같아요. 김 향이 이렇게 돌면서 그거를 싹 잡아주면서 되게 깔끔한 것 같아요. 무쌈까지 같이 있어가지고.
그쵸?
아, 한번 안 나.
일단 여기 이 집은 백김치가 있기 때문에 백김치가 있는 집은 맛있거든요. 갈비살 넣고, 갈비살은 소금이죠.
좋아.
소금 약간 얹어서
저랑 약간 취향 통하는 것 같아요. 와사비도 넣고.
와사비 넣고 식여자 살짝 넣고
아, 우리 중에 서연이가 입이 제일 이렇게 시원시원하니까 넣을 수 있어.
응.
언니 화이팅. <laughs> 들어갈걸?
그래서 아주 한 입에 쏙 들어가죠? 이건 맛이 없을 수 없다. 인간적. 그 맛을 느꼈어요, 지금 고기 맛? 기다려봐요. 아직 다 넘기지 마요. 그리고 아직 넘기지 마요.
그만!
아, 빨리. 아.
그만!
오케이, 오케이. 됐어.
저 지금 방금 뷔페 온 것 같았어요. <laughs> 근데 이게 백김치에 갈비살 조합이 진짜 맛있어.
그치?
아삭하고 이거 갈비살 진짜 부드럽거든요. 진짜 부드러운데 그게 그 육즙이 사라져 갈 때쯤에 또 상큼한 냉면이 들어오니까 진짜 방금 뷔페 같았어.
그치, 그치, 그치? 그럼. 그래.
너무 맛있었어.
다 이유가 있다니까.
저는 일단 깻잎을 너무 좋아해요. 삼겹살 방금 구운 이걸로 해줄게. 이거와 이 무쌈. 무쌈. 이 무쌈은 베이직이죠, 베이직. 무쌈. 이 무쌈은 베이직이죠, 베이직. 무쌈. 그리고 여기에 식여자.
사람이 기본에 충실해야지.
이렇게 올려서 식여자를 올려서
마늘도?
마늘도?
마늘은 또 아니고?
오케이. 마늘?
어.
마늘 넣어줄게.
은근히 어필하는데?
이게 안 맛있을 수가 없는 베이직한 조합이야.
아.
끝이야?
응.
끝이야?
응.
끝이야?
응. 어때? 언니 말대로 아까 삼겹살에 육즙이 있잖아. 근데 이거 뭐지? 무쌈이랑 깻잎이 또 촉촉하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막 흘러, 막 녹아내려. 뭔지 알지? 침 흘릴 것 같은 느낌이지? 근데 마지막에 마늘이가 싹, 싹, 안녕, 이제 나 갈게. 이런 느낌.
역시.
좋았다, 좋았다.
그럼 우리 고기 먹었으니까.
아, 고기.
고기에 대한 감상평?
감상평
오자로?
감상평을 오자토크로 한번 해봅시다.
오자로?
오.
없지 않아? 너무 맛있어. 또 먹고 싶어.
아이, 에이, 에이, 언니, 에이.
아, 약하다, 약하다, 약하다.
인생 고기야. 잠시만요. <laughs>
반응 좋았어.
이렇게 해야지.
맞아, 이거 반응 좋았네.
인생 고기야.
내가 좋아하는 노래 제목이기도 한데 위로가 돼요.
명품이에요.
<laughs>
다이어트용.
맞아. 맛있는 음식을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지. 체온이 올라갔어.
체온이, 아, 지금 마음의 체온이 올라갔어.
육즙이 내게서 퍼지네. 내 온몸으로 퍼지네.
인생고기 먹고 체온이 올라갔다!
올라갔다! 라붐 화이팅!
예.
예!